그 인스타 보고 전화드리는데요. G바겐 핸들 떨린 거 있잖아요. 아, 그거 1년 넘게 차 한 대 더 갖고 와가지고 서로 바꿔가면서 테스트하고 테스트하고 못 고친 차인데.
네. 그거 그러면 매입하는 딜러가 알고 사갔어요? 아니면 모르고 사갔어요?
알고 사갔을 거예요.
신차의 리스, 렌트, 중고차의 구매, 판매, 사고차의 사고 처리, 피해자의 피해 회복, 모든 문의는 어디로? 털보형에게 연락주세요. <laughs>
어느 차든지 하체를 잡아주는 lower arm이 있고 볼이 있어요.
네. 예.
근데 solid 방식은 뭐냐면 등속이 대우 안에 들어가 있는 타입이잖아요.
네.
이게 통대우.
네.
그걸 solid 타입이라고 그러는데, 랭글러를 보면 걔도 solid 타입인데 이렇게 생긴 볼이 밑에 하나 있고 위에 하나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개떨기를 하면 그 상볼이랑 하볼이랑 갈면 돼. 그건 얼마냐면 정품으로 해도 한 40만원, 50만원이면 사. 그래서 그것만 빼서 갈 수가 있어.
네.
근데 쟤는 solid 타입인데도 불구하고 방식이 틀려. 화물차처럼 kingpin이라는 핀으로 베어링이랑 연결돼 있어. 그래서 그냥 바깥에서 보이지도 않아. 바퀴를 뜯어내고 캘리퍼 빼내고 디스크 빼내고 그 안에 드라이브 샤프트 빼내고 그 다음에 하우징이 또 있어.
네.
이 하우징을 다 빼면 위 아래가 보여.
다 빼면요. 네.
응, 다 빼면. 안에가 핀이 있고 저 위에가 핀이 있어.
네. 네.
그래서 이거를 통째로 드러내야 돼.
네.
얘도 다 드러내고.
네.
그러면 이 통 안에 드라이브 샤프트가 있다고 보면 돼.
네.
그래서 이거를 싹 다 걷어내야 돼. 예를 들어서 한다 그러면 얘는 리프트에 못 들어가. 왜냐면 리프트 잘못 들어가면 그게 장박이야. 분해하기 시작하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이거를 한다고 결정이 났어. 그러면 밖에다가 자키 떠가지고 결목을 받쳐놓고 싹 다 분해해가지고 확인해야지, 한 번 더.
네. 네.
그게 한 달 반, 두 달인 거야. 지금 2,800만 원이 어떤 게 2,800만 원이냐면 여기 끝에서부터 쭉 가가지고 저쪽 끝에까지 통째로 통 불가살 빼고 구석 간만 그 환장하는 거지.
네. 그냥 올통. 아.
그걸 누가 그렇게 가냐고.
그렇죠.
우리나라에서는 partial로 없어. 조회가 안 돼. 그래서 내가 부탁한 게 오파상한테 부탁해가지고 두바이에 들어가서 두바이 벤츠의 그 도면을 받아가지고 partial로 확인을 하고 독일로 들어갔는데 독일에는 재고가 없다. 그래서 확인한 게 말레이시아하고 그 다음에 어디하고 두 군데 물건이 있는 거야. 그래서 양쪽에서 땡겨야 돼. 응.
와. 확인 자체가 힘드네. 확인 자체가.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그냥 개인적인 생각에 원래 전 차주가 이거 증상을 알아.
네. 네.
그래서 저 하체를 다 가른 거야.
네. 맞아요.
근데 못 잡는 거지.
네.
왜냐면 눈에 보이는 건 다 갈지만 안에 뭐가 박혀 있는지 해보지 않은 사람은 모르는 거야.
네. 그렇죠.
근데 저 타입이 똑같은 게 우리나라 옛날에 록스타 R2가 똑같은 방식이에요.
록스타.
그래서 나는 그걸 해봤지. 그래서 그 얘기를 한 거고. 그 다음에 아까 말한 랭글러는 쉬워. 망치로 두들겨가지고 파이프 대고 해서 작업이 반나절이면 끝나. 물건도 많고. 근데 쟤는 그 타입이 아니고 우리나라에서 저게 망가지면 얘네들은 통째로 바꾸는 타입인가 봐.
아,
근데 외국은 안 그러지. 외국은 파샬로 나오면 그거만 빼서 갈면 되는데 나오잖아.
그렇지.
품번 따니까 있잖아. 근데 솔직히 망가질 일은 오일 갈아주고 관리만 하면 망가질 일은 거의 없어. 근데 저것도 마찬가지로 잘 안 망가지는데 관리를 자체를 모르니까 못 하는 거지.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마이티나 화물차들 보면은 오일 갈 때마다 구리스를 쏘잖아. 저 구리스 쏘냐고. 안 쏘지.
그래, 이거 봐. 만져본 분들은 안다니까. 명장이라고 다 명장이 아니라니까. 11월 8일 날 우리 출고했지, 주말에.
네.
근데 출고하자마자 10분도 안 돼서 어떻게 됐어?
손님 전화 왔죠.
여보세요?
네?
했어요.
왜요?
와, 차, 씨발, 막 갑자기 막 좌우로 막 핸들이 막 뒤틀리고 막 지랄 난리 났어, 지금.
근데 개털기를 느껴보기 전에 나도 아, 손님이 예민하시구나 라고 했지. 하체는 다 교환이 돼 있었지, 싸제로. 당일날 별 문제가 없어 출고를 했고, 월요일날 이제 손님께서 자주 다니는 공업사에다가 입고를 했어. 근데 거기서 발견된 게 뭐야? 여기 공업사 사장님과 구매자가 같이 시운전을 하는데 개털기가 또 나왔지. 이건 개털기다. 특히 조수석 쪽이다. 밑에 따봐야지 안다. 그래서 우리가 차주한테 전화를 했고, 그때 우리가 차주한테 전화할 때는 이전 보류를 시켜놨었고, 차주가 원하는 곳으로 입고를 시켜달라, 자기네가 확인을 하겠다 했지. 수요일날 보냈고 이전도 수요일날 해줬어, 12일날. 근데 우리가 이전을 돌릴 때 형도 뭐 알선을 한두 번 한 게 아니고 별의별 사건 사고를 많이 느꼈잖아. 수요일날 이전을 돌리라고 하면서 뭐라 그랬어? 조건이 뭐였어?
아, 문제가 있으면 자기네가 수리를 해주겠다. 소모품은 못 해주겠다.
단순 소모품은 안 해주는 조건이었지. 그리고 심지어 우리가 차를 입고할 때 그 엔지니어한테도 그렇고 차주한테도 그렇고 증상은 개털기다, 링크 다 보내주고 뭐가 문제인지 다 보여줬어. 해가지를 확인을 해야 된다까지 얘기를 했어.
네, 전화 받았습니다.
되었죠?
네, G바겐 입고 됐어요.
네, 그 차 보셨나요 혹시?
아직 못 봤어요.
아, 언제쯤 확인될까요?
1시간 전에 뒤에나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어떤 것 때문에 전화하신 거예요?
그게 개털기라고 아시죠, 사장님?
에? 개털기가 뭐예요?
G바겐이랑 랭글러 같은 경우에 나오는 증상 있잖아요.
아니요, 개털기라는 말을 처음 들어보는데요.
아, 그 개털기라고 검색만 해보셔도 아마 아실 거예요. 엔지니어는 더 잘 아실 겁니다. 주행 중에 그게 딱 발생이 되면은 속도를 줄여도 나오고 그냥 아예 멈춰야 돼요. 근데 털리는 게 보통 털리는 게 아니고 그냥 아예 막 털리고 뒤집힐 것처럼 털려요.
밑이 뭐 깨졌다고 뭐 한다고 한다는데 그게 아니에요? 전달에서는 밑에 하체에 뭐가 깨진 것 같다, 거기를 봐달라 그러던데.
외관은 아무리 봐도 깨끗할 겁니다.
예, 그러니까요.
그냥 보내봐 드릴게요. 그리고 거기서 소요된 게 하루가 넘었어. 뭐 단순 변심이 아니잖아. 이거는 과속에서 만약에 개털기가 걸리면 전복사고가 나는 거야. 그래서 차가 막 엄한 데로 빠져가지고 전복사고 나고 뒤집히고 사고가 나는 게 그 이유야. 이건 당해보지 않고선 이거의 강도를 몰라. 나는 그때 그 증상을 처음으로 몸으로 느낀 거고. 그 정도로 그 강도는 진짜 세. 그 이후에 차주한테 그 증상을 보내줬지. 자료가 있잖아. 확실하잖아. 보내줬어. 그리고 나서 원래 처음 발견했던 곳에서 수리 견적을 그러면 얼마나 온지 확인을 해달라. 확인을 했지. 근데 문제는 뭐냐, 해외에는 이렇게 부분 부분 파츠들이 나와. 근데 우리나라에는 통으로밖에 안 나온대. 그래서 통으로 하면 2,800만 원 정도야. 너무 비싸잖아. 너무 막강하고. 그래서 사장님께서 해외에다가 부분 파츠별로 주문을 누르려고 했더니 금액이 공임 포함 600, 700 정도가 되는 거지. 그래서 내 이제 차주한테 금액은 이 정도 될 것 같다, 통화를 한번 해보셔라 해가지고 차주도 공업사장님이랑 통화를 했고 견적을 확인을 했어. 여기서부터 이제 문제지. 금액을 듣고 100만 원밖에 못 해준대.
저희 상태에서는 100만 원 정도 우리가 지원을 해주겠다.
네.
이거 성능 접수 해봤는데 그걸로도 안 된다 그러고요. 이거 뭐 수리는 뭐 안 되죠?
다 하는 거는 좀 무리가 있고 그때 말씀드렸던 거를 좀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100만 원이요?
네네.
아, 아주 난감한 상황이네요. 그러면 나머지 수리비는 고객 보고 하라 그러는 거야, 알선이 나한테 하라는 거야, 책임 전가라고밖에 안 느껴져. 이게 단순 소모품이 아니잖아. 도의적으로 안전에 위험이 있는 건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말씀을 하셔서 이전을 돌렸던 건데 이전도 이제는 철회가 안 되지. 그래서 내가 다시 대놓고 얘기를 했지. 전액 환불 또는 전액 수리를 해달라. 그 고객한테 얘기했는데
고객은 뭐
네네.
당연히 대노하는 거고요. 저도 약간 당황한 거고 이제 알선한테 넘기는 거 같은 느낌밖에 안 들어서 전액을 수리를 해주실 건지 뭐 이전을 받아주실 건지 이것만 딱 그냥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
어, 그 둘 중에 하나죠. 알겠습니다.
네네.
전화 드릴게요.
네.
근데 돌아온 답변은 똑같이 100만 원밖에 못 해준다였어.
말씀드린 대로 한 100만 원이 max일 것 같아요.
웬만해서는 좋게 해결을 하려고 그랬는데 그게 안 되네요.
네, 요거 입금은 뭐 어떻게 할까요?
네.
어떤 입금이요?
그 100만 원이라도.
얘기해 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내가 느끼거나 손님이 느꼈을 때는 팔고땡이네, 책임 전가 알선한테 하는 거네, 구매자한테 책임 전가하는 거네 라는 거밖에 느껴지지 않아. 그렇다고 내가 이거를 내가 차주도 아니고 내가 수리를 해서 팔 그건 아니잖아. 그래서 고객님의 생각도 들어보고 나도 이거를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까. 이렇게 강짜로 팔고 나서 강짜로 나온다? 팔고땡은 안 되지. 뭐 이런 사건 사고야 뭐 많은데 이거는 많이 선을 넘은 것 같습니다. 뭐 그쪽 차주분도 수리비를 최대한 지출을 줄이기 위해 그렇게 나오셨으니 손님도 스트레스 덜 받고 빨리 마무리할 수 있도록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어디입니까?
서비스 센터로 왔지. 손님과 차주와 해결을 하기 위해서 상황을 얘기하고 좋게 풀려고 했으나 안 돼. 수리비 100만 원밖에 못 주겠대. 이거는 100만 원 받고 죽으라는 거지, 뒤집히라는 거지. 그래서 여기에 온 이유는 뭐 쌍팔년도처럼 내가 가가지고 C8 조팔하면서 뭐 깽판 치고 돈 갖고 와 이거 할 수는 없잖아. 합법적으로 법적으로 뱉을 수밖에 없게 하기 위해 순차적인 것 중에 그 중에 하나인 서비스 센터에서 문제점을 진단해라. 그 다음은 비밀.
일단 시운전 나갔으니까.
서비스 센터의 메카닉 분과 차주분과 시운전을 나갔고 증상은 처음엔 안 나와. 근데 특정 구간에서 아름답게 나오지. 그거를 당해본 사람만 알아.
아, 근데 뭐 댓글에 뭐 무슨 뭐 휠 밸런스.
내가 무슨 차만 20년을 한 사람이고 차를 좋아하는 사람이고 손님도 차에는 진짜 환자야.
<laughs>
근데 뭐 휠 밸런스, 얼라이, 뭐 타이어 안 해봤겠냐고. 이미 다 해봤어요. 이게 저 개털기를 안 당해본 사람은 하체가 문제인가, 휠이 문제인가, 타이어가 문제인가 라고 할 수 있어. 근데 저 당해본 사람은 알아.
지난번 저희가 그 장인분한테 가서 랭글러 증상에 대해서도 얘기를 들었었잖아요. 근데 댓글에 진짜 랭글러 타시는 분들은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개털기.
두 차를 타보신 분들은 그 개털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지. 근데 여기서 더 웃긴 건 뭔지 알아? 랭글러는 똑같은 증상이 나와도 이 G바겐처럼 큰 수리비가 안 들어요. 각각의 부품들을 파니까, 낱개로 파니까. 쉽게 얘기하면. 근데 G바겐 우리나라는 통으로 나와. 이래서 수리비가 한 번 터지면 맛이 간다. 웬만한 준준형 차 하나 들어가. 어떻게 장사가 맨날 남고만 파나. 문제가 있는 거에 대해서 마이너스가 날 수밖에 없고. 근데 좋은 말로 해도 안 되면 문제점을 밝혀내고 그거에 대한 증빙 서류를 갖고 좋은 말로 해서 안 뱉어. 법적으로 뱉게 만들어야지. 그러면 지금 수리비를 뱉는 것보다는 모든 걸 갖다가 총력을 다해서 밀어줄 테니까 느껴보세요.
저희도 벤츠 S클 시원하게 환불해드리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건 환불할 사유가 아니지.
그니깐요.
손님과 그 시간 싸움, 말 싸움, 감정 싸움을 하기 싫어서 그냥 전액 환불해드렸습니다. 차대금 전액, 이전비까지 그렇게 얘기했어. AMG는 진짜 어느 정도 감수하고 타셔야 되고 변수가 너무 많다. 근데 얘기로 해서 안 되는 거는 끝까지 싸우든 아니면 그냥 손해 보더라도 환불을 하든 이거야.
그리고 또 뭐 결말이 없네 라는 댓글이 있던데, 저희가 뭐 찾아가서 욕하고 막 때려 부시고 이런 거를 원하지 않습니다. 신사답게 법적으로 해결하고 싶지.
적을 만들고 싶지 않고 좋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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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만하면 하려고 해. 근데 막 상대방이 감정 싸움으로 나오고 격하게 나오면 인맥 없이 혼자 누구보다 더 잔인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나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돈 받고 그게 중요한 거 아닌가? 과정이 중요한가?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결과물을 기다리세요. 받으려는 자와 지키려는 자의 싸움, 그걸 지켜보시면 됩니다.
일단 G바겐을 기다리겠습니다.
어떻게 처음 볼 수가 있어요, 엔지니어가.
자기 처음 보는 거래.
차는 일주일을 놔둬야 되고 장비를 물려서 어디가 문제인지 시운전을 해봐야 된다 그러고, 엔지니어도 처음 보는 증상이라는데 이거 문제를 갖고 오는 사람이 별로 없나? 그냥 휠, alignment, 밸런스 이런 것만 막 보고 그냥 타나 보다. G바겐 차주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대충 무시하고 넘어가다가는 큰 사고로 이어질 수가 있으니 조심하십시오.
엔지니어 많이 당황한 것 같은데요?
엔지니어 지금 땀 흘리지. 영하 날씨에 식은땀을 흘리시면 이거 당해본 사람은 진짜 이런다니까. 나도 깜짝 놀랐어. 떨림이 진짜 보통 떨림이 아니라니까. 그 시트도 떨려요. 그 정도로 되게 심해.
열흘 뒤에 다시 뵙겠습니다.
네, 열흘 뒤에 뵙죠.
그 인스타 보고 전화드리는데요. G바겐 핸들 떨린 거 있잖아요. 아, 그거 1년 넘게 차 한 대 더 갖고 와가지고 서로 바꿔가면서 테스트하고 테스트하고 못 고친 차인데
네. 그거 그러면 매입하는 딜러가 알고 사갔어요? 아니면 모르고 사갔어요?
알고 사갔을 거예요.